이모샘의 놀이상자.
자, 색칠하는 거는 간단하게 영상을 보여드리다가 빨리 칠하는 거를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빰빰빠밤 빰빰빠밤. 조개를 좀 그리려고 그랬나? 얘는 홍합이고요. 뿅. 얘는 인어공주의 가리비? 진주 조개가 들어있을 것 같은. 자, 색칠하는 건 빠른 영상으로 보내드릴게요. 우리 좀 같이 천천히 칠해보세요. 자, 얼추 다 칠했습니다. 어, 이모쌤은 완전히 꼼꼼하게는 안 칠할 거고요. 이렇게 좀 드문드문 보이게. 색이 너무 없으면 그림이 휑해 보이거든요. 그래서 색을 또 지나치게 꽉 채우는 것보다는 좀 비워놨습니다. 여백의 미가 좀 있게. <laughs> 자, 그리고 왜냐면 스티커를 또 붙여줄 거기 때문에 이 너무 채워보면 이 색이 좀 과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해당 스티커를 열심히 붙여볼까요? 자, 물고기도 좀 붙이고, 안녕. 자, 참치인가요? 꽁치인가요? 알 수 없는 알도 붙여주고요. 자, 참고로 아까 매직을 색칠할 때 좀 번지는 감이 있죠. 매직은 매직끼리 붙어있으면 번집니다. 그래서 어, 이모쌤이 아까 칠할 때 아는 친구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안 닿게 칠한 거예요. 그래야 안 번지거든요. 어, 자기들끼리는 좀 번진다는 점. 자, 요 오에이치피 필름지 바깥으로 나가지 않게 붙여주셔야 이따가 아쿠아리움 틀을 붙일 때 번지지 않습니다. 불가사리도 붙여주고.
짠! 이런 여분의 자리에 붙여주시면 돼요. 해마는 산호초에 매달아줘야 되니까 꼬리를 이렇게 매달고 있을게요. 휩쓸려 가지 않도록. 어우, 알록달록 또 물고기들이 나오니까 또 예쁘네요. 자, 너무 한 방향으로 하면 그림이 심심하니까 아쿠아리움 가면 왜 동물들이 자유롭게, 물고기들이 자유롭게 헤엄치잖아요. 그래서 종이, 종이를 좀 돌려가면서 붙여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뚜루룽, 사이로! 다리 사이로! <laughs> 자, 요 작은 친구도 때를 이어서 달까요? 이모쌤이 너무 그림 많이 그렸나? 자리가, 자리가 없네요. 여기도. 야, 비켜줘. 내가 먼저 왔다구. 아니거든. 싸우지 마세요. 자, 이렇게 다 붙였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다 된 그림을 가지고 우드락에 붙여볼 건데요. 그림을, 오에이치 필름지 그림을 뒤집어 주세요. 자, 그러면 그림이 매직으로 그린 건 비추지만 이 스티커 붙인 거는 색깔이 아니라 흰색이 보이죠? 여기 뒤집었다는 뜻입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요, 이 우드락에 붙어있는 양면 테이프를 떼주세요. 자, 양면 테이프, 양면 테이프를 뗄 때 어렵게 찍 하고 떼지면 잘못된 거예요. 부드럽게 슉 떼줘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 여기를 바닥에 뒤집어 놓은 거를 끝에 붙여주시면 돼요. 집중해서 슉! 최대한 끝으로. 이모쌤이 맞춰서 자른다고 잘랐는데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모쌤이 조명을 껐어요. 아까 너무 동그라미처럼 비춰서. 딱 붙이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얘도 반대편도 떼주세요. 그 다음에 뒤집어 써도 되고, 이렇게 얘가 이제 하나는 붙어 있으니까 하나를 맞춰서 네, 붙여주시면 됩니다. 짜잔! 터널형 아쿠아리움 됐나요? 자, 이제 이 상태에서 반짝이 스티커랑 이 조각이랑 이 작은 조각이 남았죠? 요거를 여기를 구경하는 사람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아쿠아리움을 우리 가면 이렇게 사진도 찍고 V 하면 사진도 찍고 짠!
그쵸? 구경한 사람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모습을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이 반짝이 스티커는 뭐죠? 이 반짝이 스티커는요, 여기에 반짝반짝 붙여도 되는데요. 싫은 친구들은 다른 방법으로 여기를 장식해서 꾸며줘도 됩니다. 이게 친구들 취향이 다 달라서 눈을, 이 물고기 눈을 하기 싫어하는 친구들은 요거를 물방울처럼 붙여주면 좋고요. 이렇게 옆에 테두리에 붙여줘도 됩니다. 보이는 김에 붙여볼까요? 이렇게 긴 것을 붙일 때는 앞에서부터 조금 조금 잡아주셔서 작업하는 게 좋아요. 자, 길이가 너무 길면 가위로 잘라주셔도 되고 손으로 이렇게 잘라도 잘립니다. 짠! 이쪽도 슉! 끝에를 잡고 천천히. 이게 안 그러면 너무 길어서 서로 자기들끼리 붙어버리거든요. 붙으면 잘 안 떼어져요. 눌러서 꼭 눌러주는 거예요. 잘 붙으라고. 슉. 됐다. 짠! 남는 거는 반지도 만들고 귀걸이도 만들고. <laughs> 자, 모자른 거봐 나와서 넉넉히 넣어드렸고요. 자, 여기 됐습니다. 자, 이제 여기 아쿠아리움에 구경 갈 사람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그려볼게요. 자, 아쿠아리움을 구경하는 사람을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이 종이보다, 이 종이를 잘라드린 이유는 종이보다 너무 크게 그리면 그 유리, 이 돔 형태의, 타원 형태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모샘이 종이를 잘라놨습니다. 작은 친구는 이렇게 돌려서 그리시면 되고요. 큰 친구들은 이렇게 세워서 그려주시면 돼요. 세워서 그려볼게요. 자, 얼굴을 아까 아쿠아리스트는 아까 아쿠아리스트는 남자친구처럼 그렸으니까 여자친구를 그려볼까요? 자, 꼭, 어, 매직으로 그리면 너무 기, 두껍게 그려지니까 작은 거 할 때는 사인펜이나 네임펜, 뭐 컴퓨터용 펜 같은 걸 추천을 할게요. 이모샘은 네임펜으로 그리는데, 자, 이 친구는 옆에 보고 있어요. 속눈썹도 그려주고 사진을 찍고 브이 해놓고 옆에 보고 있네요. 어? 상어가 나타났나? 이러면서. <laughs> 자, 반팔 티를 입었습니다. 날씨가 더워서 어깨를 그려주고 몸통을 그려주세요. 반팔을 입었습니다.
목 주변의 주름과 팔 주변의 주름, 배 주변도 해줄까요? 배 주변의 주름까지. 자, 그 다음에 손은 다리를 그리고 그릴게요. 자, 너무너무 더우니까 반바지 이거 아니라 치마 해볼까요? <laughs> 반바지랑 치마 한 끗 차이. 슉. 주름치마. 주름치마 끝에 약간의 레이스를 달아줄까요? 안 이쁠까요? 짠. 자, 그 다음에 반타. 크록스 신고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운동화 신겨주겠습니다. <laughs> 반타이즈. 자, 앞에가 발가락이 더 길어져야 되겠죠? 자, 이제 이 상태 손을 그려줄 건데요. 한 손은 아래 있고 한 손은 V 해볼까요? V. V. 자, 아빠 손은 엄지손은 구부리고 나머지 두 손가락은 V. 또 나머지 두 손가락 접어줘야 되죠? 이렇게. 어, 손이 너무 고무인간처럼 됐네요. 지금 보니까. 자, 그 다음에 이 손은 손을 허리에 넣습니다. 슉. V 하고 있어요. 얘는 반대쪽 V, 나는 이쪽 V. 됐습니까? 자, 이 상태로 아, 뒷모습을 먼저 하려고 했었는데 그냥 접어서 해야 되겠다. 자, 이제 이 상태로 한 명을 좀 더 그려볼게요. 빨리 그려보겠습니다. 남자친구를 빨리 그려볼게요. 자, 이제 이 친구를 오려줄 건데요. 아, 이모쌤이 뒷모습을 하려고 했었거든요. 너무 사람을 크게 가운데 크게 그렸네. 자, 한 장 종이를 더 떼어서 뒷모습까지 그려주면 좀 재밌을 것 같아서. 자, 이 두 장을 같이 오립니다. 자, 가위 오리는 방법은 이모쌤의 영상을 보면 추가로 오리는 걸 설명해 놓은 영상이 있거든요. 매번 반복적인 설명을 계속하기가 그래서 가위 오리는 영상을 참고하면 가위 오리기가 좀 힘든 친구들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댓글을 남겨주면 추가적인 이모쌤이 아는 범위 내에서 설명해 드릴 수 있는 걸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우리 친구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. 혹시 부족할 수 있으니까 어렵거나 그러면 댓글 주세요.
짠! 최대한 다치지 않게 오릴 수 있는 범위까지 오려봅니다. 슉! 아이고, 손이. 두 장을 같이 오리니까 좀 디테일한 부분에서는 엇나가네요. 짠! 두 장. 뒷모습처럼 붙여줄 거거든요. 자, 요 아까 말괄량이 동생은 이렇게 접어서 오리면 될 것 같아요. 좀 한쪽에 그렸어요. 그림을 그릴 때 접어서 오리면 조금 더 수월하겠죠? 오늘의 이 그림은, 작은 종이 그림은 크게 그릴 필요가 없는 거였어요. 왜냐면 안에 사람을 집어넣을 거기 때문에. 좀, 자, 두 장을 같이 오려서. 자, 이제 이 상태에서 이 우드락을 양면 테이프로 붙여놓은 이유는 어, 어디든 쓰셔도 상관없어요. 테이프를 한쪽을 떼어서 바닥에 웬만하면 붙여주세요. 기준이 바닥이 되도록. 왜냐면 서 있어야 되니까. 이렇게 이 뒷친구를 떼어서 붙입니다. <laughs> 짠! 끈적끈적 가운데를 안 붙여. 여기 다리를 좀 보이게 하려고 가운데를 안 붙였더니 여기 좀 끈적끈적하게 보이지만 얘가 가위로 오려지기도 하거든요. 근데 가위로 오리다가 우리 친구 다칠까봐 추천해드리지는 안, 안 되겠다. 오리지 마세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붙이시면 되고요. 밑에 테이프를 떼어서 여기에 세워볼 겁니다. 자, 양쪽으로 앞, 위아래 붙여준 이유는 얘를 잘라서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. 자, 이 상태에서 얘를 양면 테이프 뗀 거를 바닥에 꼭 눌러주시면 돼요. 그럼 붙어 있습니다. 살짝. 그 다음에 이 친구도, 어, 아, 뒷모습을 쓰셔야 되는데. 뒷모습. 자, 이 친구도 한쪽을 테이프로 떼어서 요게 바닥에, 바닥에 요게 닿도록. 그래야 잘 서 있을 수 있겠죠. 이렇게. 여기가 맞아줘야 됩니다.
그 다음에 떼어서 앞모습도 붙일게요. 짠! 이렇게 앞뒤로 바닥은 맞춰서. 자, 뒷모습을 그려서 붙여야 했는데 이모쌤이 그냥 붙였네요. 뒷모습을 눈, 코, 입 없이 아까 단발이었으니까 단발머리로 단발머리로 그려주시고, 목, 여기 라인을 이렇게만 그려주시면 돼요. 너무 자세하게 그릴 필요까지는 없지만 뒷모습을 그리는 시도를 한번 해보려고 이모쌤이 아까 준비를 하고 까먹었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손도 뒷모습은 좀 다르겠죠? 그냥 약간 둥그런 모양의 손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. 손톱만 보이고, 치마, 다리, 뿅. 아이고, 뒷모습을, 뒷모습을. 짠! 앞모습, 뒷모습. 어, 머리카락이 안 칠해져서. 슝슝슝. 머리카락 정도만 아, 칠해볼게요. 짠! 밑을 역시 똑같이 떼어서 붙여줍니다. 이렇게 서 있을까요? 이 친구는 이렇게 서 있을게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앞에서 보면 이런 느낌, 뒤에서 보면 뒷모습도 보이는 이거를 다시 한번 촬영해서 보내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어, 자료를, 사진들을, 아니 사진이 아니라 이런 그림들을 그려서 차곡차곡 붙여보세요. 그리고 여기 이 배경은 하얀색이기 때문에 어, 햇볕에서 바깥에서 보면 이 흰 종이에 이 흰 오드락이 비추거든요. 이 빛이. 그것도 한번 관찰해보는 활동을 가지면 좋겠습니다. 이모쌤이 다시 한번 이 안에 터널을 잘 찍어서 보내드릴게요. 보여드릴게요. 수고하셨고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안녕. 어디니?
뿅.